자, 이렇게 해서 일 단원 내용이 끝이 났고요. 작은 단원. 자, 다음 작은 단원은 항등식과 방정식이거든. 항등식이라는 용어를 너희가 이제 알아야 돼. 중학교 일 학년 때 방정식 배우면서 혹은 뭐 중삼 때 이 차 방정식 배우면서 잠깐 잠깐 봤어요. 이런 식들을. 자, 방정식이 뭐고 항등식이 뭐냐. 자, 방정식은 엄청 많이 들었는데 방정식이 뭐야?
숫자 데이터.
뭔가 미지수가 있어. 미지수가 있고 그 미지수의 값에 따라서 등호가 성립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 식. 그게 방정식이야. 그러니까 x값에 따라서 등식이 성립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 식이 방정식입니다. 그 항등식은?
항상 성립.
어, 항상 성립하는 식. x가 몇이든 관계없이. 그래서 얘를 몇 가지 적어봤어. 자, 이렇게 생긴 식이 있네. 자, 이거는 방정식일까? 항등식일까?
방정식.
방정식이에요. x에 몇을 넣어야지 식이 성립해요?
일.
일 넣었을 때 등호가 성립하고요. 일 말고 다른 숫자 넣으면 등호 성립합니까? 안 하죠? 그래서 이거는 방정식입니다. 자, 이거는요? 얘도 방, 방정식이야.
방, 방,
왜 뭐, 몇 넣어야 같냐 이거? 일 넣으면 같네. 그치? 일 넣으면 같죠, 그죠? 근데 일 말고 다른 거 넣으면 안 같을 거야. 일 말고 또 있을 텐데. 마이너스. 뭐, 뭐가 또 있는지 잘 안 보이네. 자, 그 다음에 이, 이거는
한,
항등식이야. 지금 여기 적은 게 지금 내가 다 적은 게 방정식이고 얘네. 지금 이 둘 다 항등식이거든. 보자마자 항등식인 거 어떻게 알았냐면 전개해봐. x제곱 x 더하기 삼 이거 똑같지 그냥. 아예 똑같이 생겼지? 식의 모양이 똑같이 생겼으니까 x에 몇을 넣든 당연히 같은 값으로 나오겠지 항상. 그치? 얘도 마찬가지. 얘도 식 정리하면 그냥 얘랑 똑같아요. 그죠? 그럼 여기 x에 몇 넣으나 여기 x 몇 넣으나 계속 똑같겠지? 어. 그래서 좌변에 적혀있는 식, 우변에 적혀있는 식이 똑같은 모양으로 적혀있으면 항등식이에요. 그럼 뭐 너무 뭐 별 할 얘기가 없을 것 같은데 이거 왜 배웁니까? 이렇게 나와.
자, 이 말이 중요해. 자, 식이 이렇게 나왔는데 얘가 x에 대한 항등식이 되도록 하세요 라고 하면 a, b 값이 정해져. 이게 항등식이 되려면 좌변의 식이랑 우변의 식이 똑같은 모양으로 적혀 있어야 돼. 그러면 a는 몇, b는 몇이어야 돼? A는 당연히 삼이어야 되고 b는 이어야지. 그지? 그러니까 항등식이어야 합니다 라는 조건이 붙으면, 이 말이 붙어버리면 이렇게 모르는 문자 두 개 값이 한 방에 처리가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조건으로 다뤄져요. 그러니까 모르는 미지수의 값들이 여러 개가 한 방에 다 나와. 항등식이어야 돼 라고 하면. 알겠지? 오케이? 그래서 배운 거야, 항등식을. 그래서 항등식이 되기 위한 성질을 알아보면 그 지금 방금 얘기했듯이 좌변하고 우변이 똑같이 생겨먹으면 돼. 그러면 항등식이야. 근데 이제 중요한 게 있어. 어떤 문자에 대한 항등식이냐가 되게 중요해. 그러니까 x에 대한 항등식이다 그러면 x를 뼈대로 x 앞에 계수 똑같고 상수항 똑같고 이렇게 비교해야 돼. 알겠어요? 뭐 식이 이렇게 나올 수도 있겠지? 에이엑스 플러스 b는 영입니다. 이게 x에 대한 항등식이야. 그러면은 뭐가 몇, 뭐가 몇이야? a가 영이고 b가 영이면 돼요. 왜죠? 우변에 x에 대한 식이 아예 없잖아. 그치? 그럼 좌변도 x에 대한 식이 아예 없어야 돼. 그래서 a가 영, b가 영이어야 돼요. 근데 만약 얘가 식은 똑같아. 에이엑스 플러스 b는 영인데 x에 대한 항등식이 아니고 a에 대한 항등식이야. 이렇게 돼버리면 어떻게 될까? a에 대한 항등식이야. 이러면 이제 a가 뼈대야. 그럼 a 옆에 있는 이 x가 계수예요. 그럼 여기서의 결론은 x가 영이고 b가 영입니다. 이 결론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문자에 대한 항등식인가가 되게 중요하다 이거. 알겠지? 그래서 요 얘기까지만 오늘 할 거거든. 그래서 대표 구 번 한번 볼게.
자, 이렇게 생긴 식이 있는데, 자, 첫 번째. 자, 주어진 등식이 임의의 x에 대하여 성립한다. 자, 너희 이제 앞으로 이런 표현을 자주 볼 텐데, 자, 임의의, 영어로는 뭐야? 랜덤이야, 랜덤. 응? 그러면 랜덤하게 x에 숫자를 막 넣을 거야. 근데 성립한대. 그럼 x에 어떤 숫자가 들어갈지 예상이 가능해? 불가능하지. 그럼 뭘 넣든 항상 성립해야 랜덤하게 넣었을 때도 성립하지 않을까? 그래서 수학에서 이 임의의, 랜덤이라는 표현이 나오면 얘는 항상 뭐와 같냐? 모든하고 똑같아요. 그러니까 모든 x에 대하여 식이 성립한다 이러면 아, x에 대한 항등식이구나. 그래서 이 표현이 나오면 x에 대한 항등식이다 라는 걸 알고 계셔야 됩니다. 알겠죠? 임의의 나오든 아니면 모든이 나오든. 알겠지? 자, 그러면 x에 대한 항등식이다 그러면 식을 어떻게 정리하냐? x에 대하여 내림차순 정리해야 돼. 자, 제일 중요한 얘기 했다 지금. 자, x에 대한 항등식이다 그러면 식을 어떻게 정리한다? x에 대하여 내림차순 정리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x 있는 것들 다 모아주고 x 없는 것들 다 따로 쓰면 돼. 그래서 x 있는 게 여기 여기 있으니까 얘네 둘을 하나로 모아서 이렇게 쓰셔야 돼요. 그리고 여기는 x 없죠? 그러니까 이렇게 씁니다. 자, 우변에 아무것도 없지? 그러면 지금 이 x항 사라져야 되니까 얘가 몇이어야 돼? 얘가 x 앞에 계수 a 빼기 k가 영이어야 되고, 그 다음에 옆에 있는 이 상수항도 당연히 사라져야 돼요. 얘도 영이어야 됩니다. 알겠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식으로 a 값, k 값이 다 나오겠네. 두 개 연립해서 풀 수 있지? 그럼 여기 a는 k야 될 거고, 또 요거 여기 갖다 넣으면 a나 k나 똑같으니까 뭐 이에이 플러스 이가 영이니까 a는 마이너스 일이고 k도 마이너스 일이겠죠. 됐니? 자, 근데 문제가 이렇게 이 번처럼 바뀔 수가 있어. 자, k 값에 관계없이, 자, k 값 관계없이 식이 성립한다. 자, 그러니까 k 값에 관계없이라는 말은 k에 어떤 숫자를 넣든 식이 항상 성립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뭐에 대한 항등식? K에 대한 항등식이에요.
그러니까 K에 어떤 숫자를 넣든 항상 식이 성립해야 돼. 그럼 K에 대한 항등식이다. 그러면 식을 어떻게 정리한다? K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하셔야 돼요. 알겠죠? 그러면 K가 들어있는 항들을 다 모아줘요. 여기 여기 두 개 있네. 그럼 이거 두 개를 모아주면 뭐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케이 이렇게 쓸 수 있고, 그다음 남은 거 ax 플러스 a 플러스 이는 영 이렇게. 그러니까 어떤 문자에 대한 항등식이냐 되게 중요해. 자, 그럼 여기 우변에도 k 아무것도 없어. 그럼 좌변에 있는 식이 다 죄다 사라져야 돼. 자, 요것도 영이고 이것도 영이어야 돼요. 그래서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 영이다. 그리고 ax 플러스 a 플러스 이도 영이다. 요거 두 개 연립해서 풀면 x하고 a 값이 다 나옵니다. 여기서 x 값은 일이고요. 일 여기 갖다 넣으면 이 에이 플러스 이는 영이어서 a는 마이너스 이렇게. 지금 뭐 이 문제가 x랑 k만 나왔는데 얼마든지 a에 대한 항등식으로도 나올 수 있는 거야. 알겠지? 그럼 구 다시 일 번, 이 번 지금 풀어보도록 하세요. 자, 구 다시 일은 쉬워서 그냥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구 다시 이 번은 문자가 또 두 개 와가지고 못할 것 같네. 자, 모든 실수 x, y에 대하여. 자, 얘는 문자 두 개가 모두 다 항등식의 조건에 성립해야 된대. 그럼 이럴 때 어떻게 합니까? x랑 y 모두 다 내림차순 정리해야 되거든. 그러니까 x 있는 건 x 있는 것끼리, y 없는, 아니, y 있는 건 y 있는 것끼리. 그러니까 x끼리 쭉 모아주고 y끼리 쭉 모아줘야 돼, 이거. 그래서 여기 x 있는 거 이렇게랑 이렇게 두 개 묶어주면 a 마이너스 이 비엑스 이렇게 될 거고, 자, y 있는 거 이렇게랑 이렇게 또 모아서 써주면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삼 비와이 이렇게 될 거고, 자, 마지막 숫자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까지 적고 삼 엑스 마이너스 오 와이 플러스 사. 자, 그럼 좌변도 x, y가 있고요. 우변도 x, y가 있습니다. 그럼 x는 x끼리, y는 y끼리 계수가 같아야 돼요. 그래서 여기가 삼이니까 얘가 삼이어야 될 거고, 여기가 마이너스 오니까 얘가 마이너스 오여야 될 거고요. 여기 사니까 이 숫자는 사가 돼야 되겠네요. 그래서 요거 세 개를 연립해서 풀면 에이비씨 값 다 구할 수 있겠지.
자, 먼저 이 둘만 연립해. 원래 얘까지 지금 연립해야 되는데 문자 세 개인 거 연립은 너 제대로 안 해봤잖아. 자, 이렇게까지 해서 연립해서 푸는 건데 요거 두 개만 가지고 A, B를 먼저 찾으세요. 그 찾은 거 여기 넣으면 십 나오겠죠. 뭐 계산은 여러분들이 합니다.